지금 저희 찬양팀이 너무 위축돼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찬양 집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오히려 약간 다시 신앙을 세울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뭔가 설렜던 것 같아요.
지금 중고등부 찬양팀이 어떤 상황이에요?
일단 원래 기존 멤버들도 신앙이 많이 위축돼 있는 상태고 일단 악기만 그냥 신앙심이 없는 상태에서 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가서 앞에서 직접 찬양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 찬양팀에 이끌리는 대로 그냥 참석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같이 찬양팀 꾸려서 같이 해보자 라는 처음 제안을 받았을 때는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어. 지금은 내가 뭐 이렇게 준비하고 이럴 그게 그럴 신앙심이 안 될 것 같다. 막상 같이 연습도 하고 해보게 되니까 안 했으면 후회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
저는 사실 걱정이 좀 있었어요. 그게 어떤 걱정이냐면, 제가 예전에 한 5년 전에 베이스를 쳤는데, 그래서 5년 동안 베이스를 못 치고 이렇게 처음 찬양 집회를 하면서 베이스를 이제 오랜만에 잡게 됐는데 제가 잘 칠 수 있을지 이게 사실 좀 너무 걱정이었어요. 네. 그래서 근데 이렇게 주말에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연습을 또 같이 하고 이렇게 하니까 다시 감도 되찾았고 이렇게 재미있게 찬양 집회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어요.
라는 제목의 두 번째 추천.
생각보다 연습 기간이 짧아서 이게 완벽하게 연습돼 있는 상태로 하는 것 같은 기분은 별로 안 들어서 좀 살짝 긴장되긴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해볼 생각입니다.
연습하면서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 찬양 집회에 참여할 생각.
찬양 드릴 때 이제 좀 실수가 많고 이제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도 주된 목적은 이제 집회를 통해서 이제 은혜를 받아가는 거니까 그 부분을 저희가 잊지 않고 했으면 하는 마음이 되게 크고, 또 이제 집회를 할 때 꼭 얻어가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제일 큽니다.
저는 푯대를 향하여 일단은 건반이 제일 어려운 곡, 찬양곡이기도 했고 그래서 더 많이 듣다 보니까 그 찬양 가사랑 그 분위기가 예전에 저희가 다 같이 막 울면서 기도했던 그런 느낌이 나서 좋았어요.
저는 날 향한 계획을 많이 들었어요. 날 향한 계획이 준비되어 있다는 가사가 좀 마음에 와닿아가지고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 담임 목사님이 저희 중고등부가 이 정도로 진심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구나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요.
일단 저희 교회를 다녔다가 안 다니는 분들이 다시 와서 이게 같이 집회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출석을 하지 않고 있는 대학 청년부 인원들, 효진이 누나, 혜림이 누나, 요번엔 소희 누나도 오고 나은이 누나랑 다 같이 와서, 물론 평일에 일하고 직장 다니고 하면 오기 힘들고 쉬어야 되고 하긴 했겠지만 와서 또 찬양으로 은혜 받고 치유받고 좀 삶을 다시 돌아보는 시간도 됐으면 되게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나영이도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고 민영이도 그때는 나와서 다 같이 집회하고, 중고등부 때 앞에서 우리 막 찬양하면서 율동했던 기억도 되게 좋았거든. 근데 거기 있던 누나들은 다 어디 갔는데? <laughs> 다 같이 모여가지고 나눴으면 좋겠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항상 주일날 아침에 찬양하는 모습이랑 연습하는 모습 보면서 많이 아쉬웠던 부분도 있고 신앙에 대해서 많이 배워야 할 점이 저희도 물론 많지만 이 친구들도 우리가 교사를 하는 입장에서는 더 많은 걸 알려주기 위해서는 이런 큰 집회가 한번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꼭 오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저희 반 학생들, 우리 여자친구들 있는데 꼭 참여해줬으면 좋겠어요.
처음 이제 집회를 준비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거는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자리를 많이 비운 학생들이 우선 많았고, 그리고 찬양단을 되게 자리를 지켜나가는 학생들도 되게 조금 많이 버거워하고 있었고, 중고등부 찬양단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학생들이 대학생이 되었을 때 그 이후에 찬양단이 계속 이어져 갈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많았어요. 학생들도 그런 찬양 집회에 대한 어떤 열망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건의를 많이 해줬었고, 그리고 지금 찬양단에 소속되지 못한 어린 중학생 친구들이 집회 경험이 없다 보니까 되게 찬양을 하는 것에, 예배를 드리는 것에 되게 어려움을 느끼는 모습을 봐서 집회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가장 먼저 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희 대학 청년부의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저희 대학 청년부는 이미 찬양단이 없어진 상황이었고, 교회에 나오는 친구들도 갓 전역을 해서 신앙적으로 조금 도전받는 경험이 필요하다 하는 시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던 중에 이런 집회 준비에 대한 생각이 들어서 남혁이랑 전도사님께 먼저 좀 말씀을 드려서 제안을 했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경환이를 비롯한 대학 청년부 많은 친구들과 중고등부 학생들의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집회를 준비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세션이 다 완성이 돼야 된다는 거에 약간 부담감과 그리고 찬양곡들 선정함에 있어서 성도분들이 함께 이렇게 같이 찬양할 수 있을지, 또 우리 찬양팀 인원들이 이 곡을 잘 숙지하더라도 그게 실전에서 연습 또는 실천에 나갔을 때 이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걱정이 됐었죠.
과거에는 자신이 뭔가를 열심히 노력해서 이루고 수 있다, 이루고 싶다라는 꿈들을 가지고 있던 세대를 살았다면 지금 주변의 환경들은 풍성해졌지만 사실 거꾸로 자신들이 꿈을 꾸기는 참 힘들어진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아요. 비교를 하자면은 우리들 인간을 향하여 성경에서는 안드로포스라고 불러요. 원어적인 의미로서 안드로포스라는 의미는 위를 바라보고 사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자신을 바라보며 자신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로 인간들을 만드셨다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의 교회를 다니는 청년들마저도 어떻게 보면 교회라는 것들이, 신앙이라는 것들을 하나의 자신의 삶의 일부, 가족이 있고 학교가 있고 내 직장이 있고 뭐 친구들이 있고 거기에 병렬적으로 그냥 신앙이 하나 있는 것, 이 정도의 모습들이 많이 보인다. 그러다 보니 너무나 쉽게 내가 어떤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포기하게 되는 것들이 예배를 포기하고 나 교회 나온 것들을 포기하는 경우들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정말 이 앞으로 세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그 본질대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특히 과거와는 다르게 꿈을 잃어버린 이 시세 가운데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제대로 가는 길을 갈 수 있을까라고 바라볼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의뢰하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경험함을 통해서 신앙하에서 하나님 이끌어주신 그 은혜 가운데 내가 미래를 바라보고 그 꿈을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은혜 있는 청년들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꿈입니다. 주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성경 중심 구절은 마태복음 11장 12절을 바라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침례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신앙은 사실은 열심이 필요합니다. 내가 그냥 되면 말고 안 돼도 말고 이런 신앙 속에서는 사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얘기를 하게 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찾는 것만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열심히 기도하여 내가 원하는 것들을 구하고 찾는 만큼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 신앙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번 주제가 회복보다도 적극적으로 내가 하나님 안에서 침노하는 자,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아가 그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는 자, 침노하여 빼앗는 자가 돼보자 라는 주제로 좀 나갈 생각입니다.
부대 이제 입대를 하고 긴 시간 동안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린 적이 없었는데 내가 굳이 교회를 안 다녀도 내 삶에 변화가 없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은 매주 토요일마다 들었어요. 내가 일요일날 이렇게 시간 버리면서 나가는 게 나는 쉬고 싶은데 이거 나간다고 내 삶의 변화가 클까? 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솔직히 이 생각을 저는 저만 이렇게 막 한다고는 생각 안 하고 일단은 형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성준이한테도 친구니까 유일한 친구니까 많이 물어보고도 했었는데 그때마다 잡아주고 좀 그래도 네가 지금까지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면서 느낀 것도 있고 시험 받으면서 극복하면서 얻어 나간 과정도 있고 그런 것들 생각해보고 한번 기도로 먼저 응답을 받아봐라 라고 생각 많이 말도 해주고 이래서 지금은 100% 갈라짐이 있다면 그래도 한 40% 이상은 좀 다시 채워진 정도?
저도 사실은 교회를 자주 거의 못 갔고 군대 있을 때 가끔씩 일요일에 온라인으로 드리긴 했지만 저도 그냥 영상만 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온라인 영상을 보면서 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은 것 같고 그래서 좀 저도 변화가 좀 신앙심이 좀 별로 없어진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전역하고 나서 교회를 맨날 나오고 이제 친구들과 형들을 보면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교회 신앙심을 채우고자 열심히 했고 재밌게 다녔고 그래서 네. 약간 그래서 질문이 뭐였지?
잘 얘기했어.
질문이 뭐였지? 아, 네, 그래서 지금은 잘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뚝섬교회 짱.
제가 제일 자신 있고 제일 좋아하는 찬양 쪽으로 해서 내가 어느 정도 주님한테 얻은 달란트를 제 아래에 있는 애들한테도 같이 공유하고 발전시킬 수 있게 노력하는 그런 예배자가 되고 싶고, 좀 이런 찬양 집회 같은 게 좀 더 활성화돼서 좋은, 좋은, 좋은 찬양으로 우리 뚝섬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느낌.
우선은 가장 먼저 했던 기도는 이제 함께 모인 찬양팀원들에게 에 대한 기도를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찬양팀이 되게 이례적으로 중고등부랑 대학 청년부 학생들이 함께 마음을 합쳐서 자발적으로 구성된 팀이에요. 처음 이제 집회를 준비하기 시작할 때 집회를 대하는 마음가짐은 조금씩 다 달랐던 것 같아요. 집회에 대한 열망을 가진 학생들도 있었고 하나님을 다시 만나야겠다는 어떤 그런 계기가 필요하다고 하는 학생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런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이런 찬양팀을 구성하고 함께 준비를 한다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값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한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집회를 준비하는 과정이 그 친구들에게 신앙적인 도전이 되게 해주시고 집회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시고 혹은 주어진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하는 그 과정 속에서 그것이 얼마나 값진 일이고 귀한 일인지 알게 해주셔서 앞으로 헌신의 자리에 나올 때 정말 기쁜 마음으로 헌신할 수 있게 해달라고 되게 많이 기도했던 것 같아요.
어떤 계기가 됐든 정말 찬양에 열정이 있어서 한 친구든 그냥 참석한 친구든 이번 계기를 통해서 학생들이 다시금 그 찬양 속에 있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조금이라도 느끼고, 그리고 또는 이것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함께 성도들 간의 교제함을 통해서 또 그 기쁨을 느끼고, 그리고 또 앞에 선 리더들, 그리고 지금 대청부 여러분들 이렇게 늠름하게 그것들을 감당해 주는 걸 보면서 그것 자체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하실 또 일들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고 실제로 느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믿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여러분들 삶 속에서 하나하나 이번 찬양 집회를 통해서도 경험하고, 그래서 내가 도저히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내가 살 수 없구나라는 것들을 부모님의 신앙을 보고 고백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경험한 하나님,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중고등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 집회라고 말을 해도 예배라고 받아들여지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스럽다라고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어쨌든 저희가 진행하려고 하는 이 집회가 또한 이 예배가 찬양 집회이고 또 어쨌든 같이 찬양 부르면서 좀 더 밝고 가벼운 분위기 속에서 이 새로운 곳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찬양해보자라는 마음으로 기획을 하고 진행되는 집회였다 보니까 너무 마음 무겁게 갖지 않고 같이 모여서 같이 찬양하고 그냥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또한 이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분들, 또한 이제 우리 주축이 될 이제 중고등부와 대청부 모든 우리 형제 자매들이 그 자리에서 정말 그냥 기쁜 마음으로 기도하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랑 성전 건축 보성 성전에 있는 동안 되게 교회에 다시 돌아올 시기를 눈치 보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고, 아, 이제 다시 교회에 나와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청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근데 이번 집회가 다시금 교회에 나와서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교회에 와서 다시 예전에 정말 하나님 정말 진심으로 사랑했던 그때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때 모습을 회복하길 기대하면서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